짠.
산토리 화이팅! 네. 반갑습니다. SNS 인스타그램에서 정확히 해리 남편 해리포터로 활동 중이고요. 살면서 겪는 재밌는 일들을 짧은 형태의 영상으로 조회수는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는데 요즘 조금 덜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요즘 고민하는 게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추락하는 것이 가장 방법일까라고 생각하면서 유튜브로 갈아타려고 <laughs> 노력하고 있는데 때마침 산토리가 저한테 손을 뻗었어요. 그래서 제가 덥석 잡고 단가를 낮출 테니 저랑 한번 같이 벌어보자라고 해가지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정말 새로운 캐릭터가 필요하시면 많이 찾아주세요. 제 와이프 이름이 아이해리예요. 신혼여행 때 와이프랑 짐을 들고 버스에 탔는데 와이프 두 손엔 아무것도 안 들렸고 제가 짐을 들고 있는 거여서 난 너의 짐꾼인 것 같다. 그래서 해리의 짐꾼이다. 해리포터다 해가지고 해리포터 뭐 워너브로스에서 소송이 들어오면 그때 바꿀 생각이 있어요. 다른 포터로 바꾸거나 뭐.
다른 포터로 바뀌면 해리가.
네. 근데 그게 작년에 2024년 행사 있어가지고 4병에 파는 게 있었어요. 650만 원 샀어요. 초대를 받아서 샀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안 사면 내가 좀 <laughs> 제가 아직도 후회하는 게 그거예요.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아니 저도 주세요 했는데 얼마나 650만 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시켜보고 있었는데 카드 딱 주고 아들 상견례 할 때 깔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나중이 되면 더 값어치가 올라갈 거 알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 물론 좋았겠지만 그렇게 후회했던 소비는 <laughs> 제 생에 650만 원 주고 옛날에 경차 한 번 사봤다. 옛날에 20대 후반 때 모닝 검은색 하나 샀었어. 근데 그 650만 원 정말 이게 뭐냐면 되게 재밌는 얘기가 뭐냐면 실제 사회 보고 MC 볼 정도로 굉장히 재밌는 사람으로 나름 그 학교에서는 유명하니까 우리 고모가 되게 눈이 좋아요. 고모는 저한테 너는 예고를 가라. 배우가 되던 개그맨이 되던 방송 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저는 제가 약간 통통하고 막 젖살이 올라오고 이러니까 무슨 고모 내가 예고야라고 했는데 그때 뭔가 예고에 갔어서 뭔가 이런 거 했으면 뭔가 조금 더 방송 쪽 일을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는데 엄청난 유명세를 얻거나 이런 욕심은 사실 전혀 없고 요 안에서만 그냥.
그럼 라스에서 섭외 들어와도 안 나간다고.
그건 제가 홀딩하고 <laughs> 질문 없나요?
적어놓은 거 첫사랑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.
아, 첫사랑이에요? 아, 그건 못해요.
<laughs>
홀딩 할게요. 71분째예요. 많이 얘기했죠, 그래도.
네.
자, 한번 화이팅 하면서 우리 한번 또
건배사 따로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! 이런 거죠. 네. 진짜 끝내도 되는 것 같아요.
네네.
아, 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이걸 한 3분짜리로 찍으면 그래도
아니 근데 진짜.